또 하나 사라져야 할 악의 축이 있습니다. 부정선거 망상에 빠져서 계엄령까지 선포한 망상의 대통령이 지나간 자리에 국부펀드 만들어서 엔비디아 같은 기업 하나 만들어서 국민이 사이좋게 나눠 갖자는 망상의 경제관이 들어와서는 안 될 것입니다. 한 사람 구속되는 걸 막아보겠다고 국회에서 압도적 다수 의석을 칼과 방패로 삼아 수십 차례 탄핵으로 정치를 마비시켰던 거대 야당에게도 국민은 선거로서 반드시 심판의 철퇴를 내릴 것입니다.
이준석 의원의 이 위치, 포지션을 봤을 때는 지금 국민의힘을 겨냥해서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재명 대표를 공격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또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도 또 무시 못할 부분이 지금 이번 대선 중도층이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는 상황에서 제3세력이 어느 쪽과 손을 잡느냐도 대선에 적잖은 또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런 이준석 대표를 향해서 막 척을 지기도 뭐하고 굉장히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.
글쎄요, 근데 이준석 의원은 국민의힘 당대표 출신이잖아요. 그러니까 보수 진영에서 나온 사람이고 거기서 흘러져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제3당을 하고 있다는 것뿐이지 사실상 보수 성향의 정치인입니다.
네.
그리고 젊은 정치인으로서 저는 이준석 의원이 좀 잘 되길 바랍니다만 지금 이준석 의원이 이재명 대표를 공격하고 있는 이유는 전형적인 그냥 1등 때리기 전략입니다. 1등을 때려야 본인의 존재감이 높아지고 본인도 언론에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목적으로 지금 이재명 대표를 열심히 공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이준석 의원이 수습해야 되는 것은 본인의 뭐 정체성, 본인의 나는 이재명과 싸우는가 아니면은 국민의 후보와 싸우는가 이런 것들을 결정할 것이 아니라 당내 수습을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. 지금 어느 쪽과 단일화할 것을 고민할 게 아니라 당내 단일화부터 먼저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뭐 절대적 다수 의석을 갖고 뭐 이런 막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을 공격을 했는데 본인은 절대적 다수 당원을 갖고 전직 당대표를 쫓아낸 사람 아닙니까? 그렇기 때문에 본인 개혁신당 안에서의 내분부터 좀 수습을 한 다음에 국민들께 목소리를 내고 의견을 전달하는 것이 우선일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